안녕하세요. 화화미술의 이정아입니다. 오늘의 재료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파스넷. 일반 분들도 쉽게 보신 적 있으실 테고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집에 흔하게 굴러다닐 그 재료. 가격도 매우 저렴한 편이고 편의성도 좋죠. 아이들도 새 것인 맛에 몇 번 사용해 보지만 너무 미끈미끈한 발림성과 칠하고 난 뒤 그림의 끈끈한 느낌 때문에 인기가 덜하고 더욱이 수채 효과를 주는 물칠까지는 하지도 못하고 방치되기 쉬운 그 비운의 존재. 하지만 이 친구도 분명 그림 재료고 아주 괜찮은 재료임을 오늘 소개할게요. 스케치는 보통 화지 안에서 화면 배분을 계산하신 뒤 크게 위, 아래, 좌, 우를 잡아놓고 쪼개어 들어가면서 그리는 것이 보통이긴 한데 저는 그냥 왼쪽 아래부터 그려나가겠습니다. 털 무늬가 다소 복잡해 무늬들의 간격들을 보며 전반 형태를 잡는 방법인데 뭐 이런 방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각자 방식이에요. 털 무늬가 다소 복잡한 모델들은 안에서 밖으로 스케치하는 게 더 편할 때도 있거든요. 고양이 몸의 그림자 부분은 푸른색을 깔아서 나중에 흰색과 섞어 표현할 수 있도록 칠해줬고요. 코나 눈, 수염처럼 세부적인 표현은 색연필로 사용해 줄 거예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파스넷 색상은 삼십육 색. 고양이의 오묘한 여러 털 색깔을 표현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이 캔버스는 젯소칠이 아닌 프라이머를 칠해놓은 캔버스인데 파스텔화 그릴 때 주로 쓰이는 미디엄이에요. 표면이 약간 거칠고 일반 파스텔이나 오일 파스텔 뭐 이런 물 표현해야 하는 파스넷 표현에도 아주 잘 받고 좋아요. 저처럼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실 거라면 이 프라이머를 바른 후 그림을 그리셔야 지금 제가 그리는 이 그림처럼 안료가 잘 안착되게 표현이 돼요.
프라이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앞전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종이에 표현하셔도 되니까 꼭 사서 하셔야 되는 건 아니라는 점. 다만 종이에 그리신다면 좀 두께감 있는 좋은 수채화지를 추천합니다. 물을 칠해 수채화 효과를 주는 거니까 너무 저렴한 종이는 no no. 형태가 대략 잡혔다면 이젠 색들을 확실하게 칠해보겠습니다. 색을 칠할 땐 빈 공간 없이 구석구석 되도록이면 꼼꼼하게. 이쯤에서 분위기도 볼 겸 물칠을 한번 해볼게요. 탁한 물이 나오지 않도록 먼저 밝은 부분들을 물로 칠해주고 나중에 점점 어두운 부분들을 칠할게요. 지금 그리고 있는 고양이는 우리 집 앞마당의 안방마님. 새끼 때부터 마당에서 나고 자라고 엄마와 내가 아침 저녁으로 조공을 바치지만 예민하고 겁 많은 성격이라 사람의 접근을 절대 거부하는 새침대기 여섯 살 미묘 삼순이랍니다. 앞으로도 늘 건강하게 오랫동안 마당에서 볼 수 있는 매력덩이로 같이 지냈으면 좋겠어요. 파스넷은 약간 가는 것과 두꺼운 것이 있는데 배경이라 두꺼운 것으로 넓은 면을 쓱쓱. 부러졌네. 부러지면 부러진 대로 집어서 쓱쓱. 야외 테이블도 캣타워로 만들어버린 고양이의 압도감. 배경은 상상으로 꾸며볼까 하다가 사진 배경도 괜찮은 듯 해서 결국 비슷하게 그려봅니다. 화실벽의 어두운 붉은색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고요.
테이블은 여러 갈색류와 검정색의 파스넷으로 먼저 칠해놓고 어두운 틈은 가는 붓으로 진하게, 넓은 곳들은 큰 붓으로 나무의 결 방향대로 칠해줍니다. 먼저 물 칠한 고양이의 몸이 다 말랐다면 흰색으로 흰 털 표현을, 눈을 그리기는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수정하고 있어요. 맑은 물을 바르고 휴지의 물감색을 빼내고 빼내서 틀린 부분의 색들을 지우고 새로운 색들을 발라 수정합니다. 푸른 눈과 푸른 그림자들은 신비감을 주네요. 흰색 잔털들과 포인트 되는 어두운 무늬들을 한 번씩 더 손대주고 그림을 전반 점검하듯이 세부적인 부분들을 수정과 보완해줍니다. 우리나라도 종교 집회로 인해 모든 일상을 마비시킬 정도의 삼 단계 발령을 고심하고 있는 이 시국. 힘들고 길고 강했던 장마, 올해는 전례 없던 재해들로 전 세계를 힘들게 하네요. 지구가 우리에게 주는 경고를 지금부터라도 귀 기울이고 사람은 서로를 보듬고 공동체를 생각해보는 모두가 되길 강하게 바라보는 늦 여름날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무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 유의하시고 그림과 같이 행복한 시간 되시길 감사합니다.